안녕하세요. 유사나를 통해 진정한 건강과 자유를 찾아가고 있는 한상일입니다. 워렌 버핏이 말했습니다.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다. 저는 100세 장수 시대를 맞아 이 말이 정말 마음에 와닿아서 유사나를 그 도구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최근 7년간 업계 최고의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는 유사나의 공정하고 합리적인 보상플랜, 즉 수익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트워크 비즈니스 회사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살펴봐야 할 포인트가 바로 회사가 사업자의 노력을 얼마나 공정하게 보상하고 있는가 하는 것일 텐데요. 지금부터 사업자의 이익을 최우선의 가치로 생각하는 유사나의 합리적이고 알기 쉬운 수익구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사나의 보상 플랜에는 중요한 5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직급, 단계, 깊이의 제한 없이 누구에게나 똑같이 지급하는 공정한 보상 플랜이라는 것. 그리고 두 번째, 실적이 이월되기 때문에 마감이라는 말과 사재기 자체가 없다는 것. 세 번째는 후원수당과 보너스를 모두 매주 지급한다는 것. 네 번째, 사업자가 받아갈 수 있는 수당에 상한선이 없다는 것. 마지막으로 어디에서 시작하든 세계 24개국, 유사나가 진출한 곳은 어디서나 사업을 펼칠 수 있는 글로벌 인프라와 팀워크가 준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유사나와 함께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가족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회원 가입을 해야 합니다. 유사나의 회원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바로 소비자용 PC 회원과 유사나 제품을 사용하면서 주변에 전달해서 수익도 얻기 위한 사업자용 BC 회원입니다. PC 회원은 제품을 애용하는 단순 소비자를 의미합니다. 캐시백을 받을 순 없지만 다양한 혜택이 있습니다. 멤버십 가격으로 제품을 구매할 수 있고 나중에 자동 주문을 이용할 때 사용할 수 있도록 첫 구매 금액의 10%를 적립해줍니다. 그리고 자동 주문을 신청하면 지속적으로 10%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수입보다 제품만 저렴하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PC 회원으로 가입해서 혜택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BC 회원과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BC 회원은 소비자 회원은 받을 수 없는 캐시백, 즉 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보너스와 상속의 기회, 각종 여행 프로모션까지 회사와 제품에 대한 필수 정보가 담긴 스타터 킷 구입비 2만원을 한 번만 지불하고 BC로 회원가입을 하시면 누구나 다 평생 누릴 수 있는 혜택입니다. 비즈니스 센터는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 온라인에 열린 나만의 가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BC 하나로 사업을 시작할지 세 개로 시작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나로 시작하는 것보다 세 개의 BC로 사업을 시작하면 훨씬 더 큰 소득을 가져갈 수 있는데 잠시 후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한 개의 비즈니스 센터는 유사나의 제품들에 부여된 점수를 합해서 200포인트가 되면 만들어집니다. 세 개의 비즈니스 센터는 400점에 해당하는 제품의 실적 점수가 누적되면 오픈됩니다. 유사나는 제품별로 실적 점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은 함께 일하는 파트너, 고객들이 제품을 구매하면 발생하는 실적 점수를 비즈니스 센터 좌우에 배치해서 사업을 진행하게 되는데, 이렇게 매주 좌우에 누적되는 실적 점수를 그룹 실적 점수라고 하고, 주별 후원 수당 점수는 매주 좌측과 우측의 그룹 실적 점수의 균형을 바탕으로 계산됩니다. 유사나는 하이브리드 바이너리 방식의 수익 배분 구조를 갖고 있어서 좌우로 두 개의 라인을 펼쳐서 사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것은 바이너리 방식을 갖고 있는 네트워크 비즈니스의 규칙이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유사나의 보상 플랜을 하나씩 알아보실 텐데요. 원리는 아주 심플한데 제공하는 보너스와 혜택이 많다 보니 조금 복잡해 보입니다. 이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사나는 미국에 본사가 있는 미국 회사인 만큼 아메리칸 스타일로 주급을 주는 회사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정산해서 어떻게 지급해 줄까요? 매주 정산해서 매주 지급합니다. 우리는 일요일에 자동 주문을 포함해서 월요일부터 토요일 1시까지 발생하는 매출을 합쳐서 정산한 금액을 다음 주 금요일 오전에 수당으로 받게 됩니다. 그러면 매월 한 번도 아니고 매주 한 번씩 한 달에 4번에 걸쳐 수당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아무에게나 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한 개의 BC를 가지고 있는 회원은 약 한 달에 최소 100포인트의 자동 주문을 유지할 때, 그리고 3개 이상의 BC를 가지고 있는 회원은 자동 주문으로 200포인트 이상을 소비할 때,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10%의 할인 혜택과 더불어 한 달에 4번의 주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중복 매출 인정입니다. 유사나에서는 나와 파트너가 만들어낸 하위 라인에서 발생하는 모든 실적 점수가 모두에게 제한 없이 공유됩니다. 매달 200포인트씩 소비를 하는 1번, 2번, 3번, 4번 파트너까지 있는 라인을 예로 들어보면 4번에서 만들어진 200포인트는 상위의 모든 사람에게 중복 인정되고 나의 BC에도 누적됩니다. 3번, 2번, 1번의 모든 실적 점수도 마찬가지로 중복 인정되면 나에게는 800포인트가 쌓이게 됩니다. 타 회사의 경우처럼 단계별로 제한을 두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모두의 노력이 버려지는 것 하나 없이 매우 효율적으로 무한으로 공유되고 누적됩니다. 유사나에서는 소실적의 20%를 누구에게나 똑같이 수당으로 균등 지급합니다. 네트워크 사업을 진행하다 보면 양쪽 그룹의 실적이 항상 균형을 이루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대실적과 소실적이 발생하는데 소실적은 적은 쪽의 점수를 의미합니다. 유사나에서는 적은 쪽이 최소 125포인트 이상이 되었을 때 그 실적 점수의 20%를 달러로 환산해서 받게 되는데, 지금은 고정환율 1150원으로 계산해서 우리가 받는 것을 바로 수당 혹은 후원수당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20% 균등하게 왜 중요할까요? 국내에 있는 모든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들은 총 매출액의 35% 범위 안에서 회원들에게 수당을 지급하도록 법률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35%에 해당하는 돈을 어떻게 지급해야 될까요? 무엇보다 회원들에게 공정하게 지급을 해야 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 3, 6, 9, 12, 15, 18, 21% 등 차이를 두고 지금 시작하는 많은 사람들에게는 낮은 비율로, 먼저 시작했거나 매출이 많은 소수의 사람들에게 높은 비율로 수당을 준다면 불공평하지 않을까요? 잘 알려진 A사를 포함해서 많은 네트워크 회사들이 실제로 이런 수당 체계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유사나는 어떻게 지급하고 있을까요? 유사나는 지금 막 시작해도, 10년 전에 시작했어도 매출이 많거나 적거나 상관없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모두에게 똑같이 이렇게 매출의 20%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회원들에게 돌려줘야 하는 매출의 35%를 이렇게 똑같이 나눠준다면 더 좋지 않을까요? 그 다음은 잔여 실적 이월입니다. 네트워크, 다단계 이런 말 들으면 사재기, 빚더미 이런 단어들을 떠올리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세상은 많이 달라졌죠. 인터넷 등을 통해서 정보가 넘쳐나기 때문에 얄팍하게 사람을 속여가며 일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회원들의 실적을 없애버리지 않고 계속 이월해주는 회사가 과연 가능할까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부부 사업자인 저희는 처음에 사업을 시작할 때 이렇게 3개의 비즈니스 센터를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2번 BC와 3번 BC 하위 라인의 소비자들이 각각 1000포인트와 500포인트씩 제품을 구매했을 때 유사나에서는 중복 매출을 단계 제한 없이 인정해주니까 나의 2번 BC와 3번 BC에도 그 포인트가 그대로 중복 인정됩니다. 그리고 나의 1번 BC에도 다시 한번 중복으로 인정돼서 1500포인트와 1000포인트가 좌우에 누적됩니다. 이제 후원수당을 계산해보면 먼저 2번 BC 좌우에 누적된 1000포인트와 500포인트 중 적은 쪽, 소실적은 500포인트이니까 500포인트는 수당으로 인정받아서 0이 되고 왼쪽의 1000포인트는 500을 빼고 잔여 실적 500포인트가 남습니다. 500포인트의 20%는 100달러, 고정환율 1150원을 적용하면 11만 5천원의 수당이 발생했습니다. 수당을 받았지만 왼쪽에 남은 500포인트는 없어지지 않고 다음 주에 시작 포인트가 됩니다. 이번에는 나의 3번 BC를 보겠습니다. 좌우 아래에서 3번과 4번이 500포인트씩 소비를 해서 좌우가 같은 500포인트가 누적되었습니다. 좌우가 같으니 500포인트가 수당으로 인정되어 500포인트의 20%, 100달러, 11만 5천원이 지급됩니다.
나의 1번 BC도 한번 볼까요? 좌우에 누적된 1500포인트와 1000포인트 중에 소실적인 1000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왼쪽에는 500포인트의 잔여 실적이 다음 주로 이월되고 1000포인트의 20%인 200달러, 약 23만원이 수당으로 지급됩니다. 1번과 2번, 3번 BC의 수당 합계 금액은 46만원이 됩니다. 유사나는 주정산을 한다고 해서 남은 매출 점수를 없애거나 소멸시키지 않고 이렇게 내가 노력한 것들을 모두 인정해줍니다. 그래서 실적 마감이라는 스트레스 없이 실적이 돈이 될 때까지 정산을 해줄 뿐입니다. 여기서 잠깐 한 개의 BC로 사업했을 때와 세 개의 BC로 사업했을 때 받게 되는 수당의 차이를 알아보겠습니다. 한 개의 BC로 사업을 진행했을 때 좌우의 하위 라인이 각각 1500포인트와 1000포인트의 그룹 실적을 만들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일주에 받는 수당은 소실적인 1000포인트의 20%인 200달러, 원화로 23만원입니다. 이번에는 3개의 BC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같은 그룹 실적을 올렸지만 계산법이 조금 달라집니다. 1번 BC는 한 개의 BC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소실적 1000포인트에 해당하는 23만원의 수당이 발생하고 매출을 중복해서 인정해주는 유사나의 특별한 수당 계산법으로 2번, 3번 BC에도 수당이 다시 한번 발생합니다. 각각 소실적 500포인트에 해당하는 11만 5천원의 수당이 두 번 더해져서 총 수당액은 46만원이 됩니다. 따라서 한 개보다는 3개의 BC로 사업을 진행하는 것이 사업 소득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노력한 만큼 한계 없이 늘어나는 수익의 기회가 되는 추가 비즈니스 센터 제공입니다. 3개의 BC를 가지고 사업을 시작해서 이렇게 A, B, C, D 라인으로 키워갈 때 많은 파트너들과 함께 이렇게 성장해 나가겠죠. 두 번째 BC의 왼쪽에 2000포인트, 오른쪽에 3000포인트, 세 번째 BC의 왼쪽과 오른쪽에 각각 2000포인트, 3000포인트의 포인트를 만들어냈다고 행복한 상상을 해보면 두 번째 BC와 세 번째 BC의 매출이 중복 매출 인정을 통해서 첫 번째 BC의 좌우가 모두 5000점이 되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이렇게 좌우가 모두 5000점이 되면 이것을 max out이라고 표현을 하고 이때 유사나만 가지고 있는 특허받은 보상플랜, 추가 BC의 위력이 발생합니다. 유사나에서는 내가 하나의 BC를 max out 시킬 때마다 최대 2개까지 새로운 비즈니스 센터를 줍니다. 그러면 첫 번째 BC를 max out 시켰을 때 회사에서는 저에게 네 번째 BC를 줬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유사나는 나와 스폰서, 파트너가 함께 해나가는 팀 비즈니스입니다. 따라서 나와 함께하는 팀의 가장 아래에 이렇게 네 번째 비즈니스 센터를 배치하고 여기에서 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면 나의 BC를 위한 중복 매출도 매출이지만 이 중간에 있는 많은 파트너들한테도 나의 네 번째 BC에서 일어나는 매출이 모두 공유가 됩니다. 이게 바로 나와 파트너가 함께 소득을 높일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원리입니다. 내가 먼저 시작했지만 이 비즈니스 센터를 탄탄하게 구축하면 할수록 추가 비즈니스 센터를 통해서 나와 함께하는 파트너 밑에서 이렇게 다시 키워나가는 과정에서 함께할 수 있는 큰 비즈니스의 기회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추가 BC 제공에도 제한이 없습니다. 한 개의 BC가 max out 될 때마다 최대 2개씩 무제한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비즈니스 센터 하나를 max out 시키면 가져갈 수 있는 월 소득이 얼마나 될까요? 한 개의 BC, 두 번째, 세 번째, 세 개의 BC를 가지고 사업을 시작했지만 우선 9개까지 계산해 보겠습니다. 유사나에서는 가져갈 수 있는 소득에 상한선이 없다고 말씀드렸죠. max out된 BC가 한 개라면 리더십 보너스를 합쳐서 월 최대 가져갈 수 있는 소득이 약 700만 원입니다. 두 개의 BC를 max out했다면 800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세 번째 BC는 900만 원이 됩니다. 이렇게 계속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만 원씩 보태서 더 줍니다. 이렇게 했을 때 내가 처음에 가지고 시작한 3개의 BC까지만 계산해보면 합쳐서 총 2,400만 원의 소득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물론 무제한으로 BC를 추가받을 수 있지만 9개까지만 계산해도 월 1억의 소득을 가져갈 수 있는 수익 구조입니다. 현실적으로 가장 가까운 한 개의 BC를 max out 시켰을 경우만 봐도 연봉 9천만 원 정도가 되는 꽤 괜찮은 수익을 올릴 수 있게 됩니다. 심지어 여기에는 아직 다른 보너스들이 포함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업을 시작할 때 3개의 비즈니스 센터를 시작하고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매월 40만 원 정도를 투자한 게 전부지만 유사나의 제품 경험을 많은 분들한테 전달하기만 하면 이렇게 억대 연봉을 만들 수 있는 엄청난 기회를 주고 있는 게 유사나입니다. 지금까지 유사나에서 주는 가장 기본적인 후원수당에 관한 내용이었고 이제부터는 어마어마한 보너스에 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보너스는 PPPS, PPS라고도 불리는 평생 매칭 보너스입니다. 평생 매칭 보너스는 직접 후원하는 신규 파트너가 회원 가입 후 비즈니스를 제대로 시작하고 적응해서 프리미어 플래티넘 페이스 세터 자격을 취득할 수 있도록 열심히 후원하면 그 파트너의 주별 후원 수당에 비례해서 최대 15%까지 회사에서 나에게 지급하는 특별 보너스입니다.
평생 매칭 보너스를 받기 위해서는 가입일을 포함해서 8주라는 초기 사업 기간에 4명 이상의 사람에게 유사나를 소개해야 합니다. 소비자 회원이나 1BC, 3BC라도 상관없이 모두 포함됩니다. 이 모든 사람들이 가입하고 구매한 포인트가 1600포인트가 되었을 때 나는 이 매칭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생기게 됩니다. 이 자격은 1년, 5년 기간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평생 유지됩니다. 그래서 정확한 명칭은 평생 매칭 보너스입니다. 그러면 언제부터 이런 평생 매칭 보너스를 받을 수 있을까요? 내가 소개한 A라는 사람이 본인도 평생 이 멋진 보너스를 받고 싶어서 집중해서 제품 경험을 전달합니다. 나와 마찬가지로 8주 이내에 4명 이상에게 소개하고 1600포인트를 만들어냈을 때 나의 파트너 A도 같은 자격을 갖게 됩니다. 이렇게 나도 했고 내가 후원한 파트너 A도 자격을 획득했을 때 우리는 매칭 관계라고 얘기합니다. 그때부터 회사에서는 A가 매주 받는 후원수당의 15%를 나에게도 보너스로 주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A가 받는 수당에서 뺏어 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유사나에서 따로 나에게 줍니다. 만약에 A가 100만 원을 받았다면 나에게도 15만 원을 주고 A가 500만 원의 후원수당을 받았다면 나는 75만 원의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회사에서는 이것도 제한 없이 줍니다. 처음에 가입시킨 사람만 주는 게 아니라 사업을 하는 동안 내가 직접 가입시키고 자격을 획득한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나에게 보너스를 줍니다. 유사나를 지속적으로 누군가에게 계속 알리고 후원 활동을 성실하게 했다는 보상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내가 소개한 파트너가 잘 되면 잘 될수록 좋을 수밖에 없는 유사나의 보상 플랜은 평생 함께 도우면서 일할 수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리더십 보너스입니다. 리더십 보너스는 끊임없이 후원 활동을 통해서 max out을 달성한 골드 이상의 회원들에게 주는 보너스입니다. 그리고 max out 시킨 비즈니스 센터의 개수에 따라 보너스의 크기가 굉장히 달라집니다. 내가 하나의 BC를 max out 시켰을 때 회사에서는 약 20만원의 보너스를 주는데 하나의 BC를 완성했을 때 20만원 곱하기 4주, 월 80만원의 보너스를 또 한 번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max out된 BC의 수가 중요하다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 번째 BC도 max out 시켰을 때 이때는 단순히 두 배로 주는 것이 아닙니다. 기존에 분배된 쉐어 개수에 새롭게 max out 시킨 BC의 개수를 더해서 1 더하기 2 이렇게 계산해서 줍니다. 그래서 두 번째 가게를 max out 했어도 쉐어는 3개로 인정해 주는 거죠. 240만원. 그러면 여기에서 세 번째 BC까지 했다면 3개 더하기 3개, 이렇게 기적의 계산법으로 보너스를 줍니다. 480만원. 처음에 3개의 BC를 가지고 시작했지만 추가적으로 BC를 더 받았다고 생각하고 9개까지만 먼저 계산해 보겠습니다. 9개까지 했을 때는 총 3,600만원의 리더십 보너스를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결국 골드 이상의 직급을 가져가면서 탄탄하게 팀을 성장시키면 성장시킬수록 회사에서는 한 번 더 보상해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엘리트 보너스는 전 세계에서도 top 리더들에게 주는 보너스입니다. 소득순위 1위에서 60위까지의 최고의 리더들에게 주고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사나의 기회를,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가족을 만드는 데 헌신한 유사나 최고의 엘리트들에게 주는 특별한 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동주문 max out 보너스는 자동주문 실적으로 비즈니스 센터를 max out 시켰을 때 회사에서 주는 후원수당 점수 250점의 추가 보너스입니다. 다음은 상속입니다. 상속은 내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모든 것들, 후원수당, 보너스, 모든 권리를 온전히 내 자녀에게 상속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유사나 코드 상속을 통해서 상속되기 때문에 상속세, 증여세가 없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큰 매력을 느끼시기도 합니다. 단 한 가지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가족이라는 비전을 위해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자동주문 100포인트 내지 200포인트를 유지한다면 이 모든 권리를 다 상속받을 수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남길 수 있는 큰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도 새 아이들을 두고 벌써 행복한 상상을 하곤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행입니다. 마음을 먹어도 쉽게 갈 수 없기도 하지만 유사나에서 보내주는 여행은 격이 달랐습니다. 몸만 가서 회사에서 제공해주는 모든 것들을 누리기만 하면 됩니다. 누구보다 공정한 수익 구조를 갖고 있는 유사나답게 이 여행도 직급 제한이 없고 유일한 조건은 개인의 성장 폭으로 도전할 수 있는 여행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막 가입했어도 이 여행 프로모션에 모두 다 동등한 자격으로 도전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들이 유사나 보상 플랜의 거의 전부입니다. 시간 관계상 설명드리지 못한 보너스 제도가 더 있긴 하지만 나중에 더 설명드릴 기회가 있겠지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수많은 혜택 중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잠들어 있는 동안에도 돈이 벌리는 이런 권리 수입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브랜드 체인지. 살짝 낯설어 보이는 이 말은 알고 보면 굉장히 실천하기 쉬운 일입니다.
가정에서 샴푸와 샤워젤, 스킨케어 같은 화장품, 그리고 비타민, 홍삼 같은 가족의 건강을 위한 건강기능식품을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우리는 이렇게 누구나 필수적으로 소비하는 제품들을 건강에 좋은 제품, 의약품 제조시설에서 생산하는 인증받은 제품력을 가진 유사나로 바꿔서 소비하고 그 경험을 주변에 전달하기만 하면 됩니다. 정수기, 공기청정기 같은, 심지어 라면, 햇반까지 수백 가지의 상품들을 판매하는 일이 아니라는 거죠. 유사나는 100% 유사나의 생산시설에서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잘 만들 수 있는 제품만 만듭니다. 또 유사나는 혼자 하는 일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은 여러분에게 유사나를 소개한 스폰서와 우리 팀이 함께 도와드립니다. 유사나는 팀 사업입니다. 어쩌면 지금 당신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를 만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유사나가 사업을 펼치고 있는 미국, 유럽, 아시아 등 전 세계 24개국에서 네트워크 방식의 유통 방식을 선택한 이유도 바로 많은 사람들이 유사나 제품을 직접 경험해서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가족이 되는 경험과 우리의 비전을 널리 나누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진정한 건강과 마르지 않는 권리소득은 당연히 따라오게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